안녕하십니까, 주식스터디입니다. 오늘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해 볼 건데요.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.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박셀바이오는 작년 구월에 신규 상장된 기술 특례로 신규 상장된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어, 작년에 상장돼서 만원대에서 한 달 동안 횡보하다가 어, 이십팔, 이십구만 구천칠백 원까지 급등이 나왔던 종목이고요. 어, 이십구만 구천칠백 원이면은 주가가 삼십 배 가까이 올랐다고 보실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무상증자까지 했기 때문에 육십 배 가까이 급등이 나왔던 거고요. 어, 박셀바이오는 제가 영상 올려드릴 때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고, 조정은 아마 십육만 원, 어, 근처 십오만 원, 십오만 원, 십육만 원 근처까지 나올 것이다. 이십일선 조정까지 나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이제 그 가격대 구간까지 내려온 상, 상황입니다. 투자 위험 종목인데다가 무상증자 물량이 일월 이십이일 날 풀리기 때문에 그 물량 한 주당 한 주를 받게 되면은 바로 차익 실현을 그 개인분들이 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지금 급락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. 어, 지금은 차익 실현하는 게 맞고 이십일선 십오만 원, 십육만 원 근처에서 흐름을 보시다가 다시 한번 대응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어쨌든 박셀바이오로 작년에 큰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 어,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후원하시는 분들은 올 한 해 더 큰 수익, 더 많은 수익 반드시 나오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